마디카
코마디캅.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코마드의 준입니다.
닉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어디 왔죠?
네, 지금 여기는 이제 방콕 내에 있는 센트럴 플라자라는 백화점이 있어요.
네.
그 안에 있는 음식점에 왔는데요.
네.
여기가 태국 요리가 유명하죠.
어, 여기가 약간 좀 쉽게 얘기하면 프리미엄 태국 식당인 것 같아요. 저희가 오늘 시킨 음식은 밖에 나갔을 때는 진짜 천, 천 몇백 원?
아, 정말요?
네. 한 사십 바트, 오십 바트 하는 음식이거든요.
그러면은 아, 싸네요.
근데 여기서는 백화점이기 때문에 이게 프랜차이즈 같은데 한 세 배 정도 가격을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한번 오늘 찍을 영상, 이게 팟카파오무쌉이라는 음식인데요.
네. 저희가 오늘 무슨 음식을 시켰죠? 아, 팟카파오무쌉. 저는 이거 처음 먹어봐요.
네,
한국에서도 본 적이 없는데 이거 무슨 맛이에요?
이거는 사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아,
이 음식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볶음밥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돼지고기 다진 거와 야채와 이게 섞어서 볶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다른 거는 좀 매콤한 맛이 되게 강해요.
아, 음, 향이 좀 매워요.
향이 좀 있죠.
네.
근데 어, 아마 드셔보시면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이거를 이제 딱 먹는 순간 약간 그 맛을 좀 표현하자면,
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약간 김치볶음밥 딱 그런 맛이고, 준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
음, 저는 이 음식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진짜 많이 먹어봤고, 한국에서도 태국 음식점을 가면은 꼭 시키는 음식이에요.
아, 네. 아, 태국 음식점 가면 있나요?
아, 웬만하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저희가 아는 똠양꿍이나 팟타이보다는 유명하진 않지만 태국 내에서는 되게 많은 사람들이 많이 먹어요.
오, 아, 저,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먹어본 기억으로 좀 이 맛을 좀 표현을 해드리면,
네. 어떤 맛이에요?
음, 제주도 한라산 혹시 가보셨나요?
갑자기? <laughs>
한번 가보신 적 있어요? 제주도 한라산?
네, 가봤죠.
제주도 한라산이 화산 폭발로 이루어진 섬이잖아요. 제주, 제주도 자체가.
네.
근데 이 맛을 좀 표현하자면, 음, 화산 그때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화산이 폭발했을 때 처음에 화산이 탁 올라오잖아요.
올라오죠.
그때 제 혀를 그 초입부에다가, 화산 올라오는 초입부에다 살짝 댔을 때 그 맛.
네. 그럼 혀가 없어지잖아.
아, 맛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네.
물론 없어지겠죠. 근데 약간 신선한 매콤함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러면 이거 이 화산 폭발 올라올 때 여기다 혀를 한번
그쵸? 왜냐면 여러분들이 용암을 먹어본 적이 없잖아요.
먹을 일이 없죠?
어, 먹을 일도 없고 먹을 수도 없죠. 근데 약간 그만큼 이 신선한 매콤한 맛이다, 이 얘기를 하, 하고 싶은 거예요. 제 의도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제가 이렇게 어렵게 설명을 했지만 되게 간단해요. 신선한 매콤함. 그리고 잊을 수 없고 내 혀만 잊을 수 있는.
준 씨를 셰프로 추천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갑콘갑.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지금 소스가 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소스인데, 네.
아, 이거요? 음.
이게 뭐냐면 이제 고추와 이제 그 식초 그리고 약간 간장이 섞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저는 그냥 제가 느낀 대로 얘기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된 정보를 얘기했다고 해서 어디 경찰에 신고하시면 안 되는 게 저는 잘 몰라요.
네.
제가 이게 셰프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 그럴 것 같다는 느낌을 그냥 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너무 정확하게 <laughs> 받아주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좀 편안하게.
네.
저희 프로는 언제나 흐름 가는 대로 가잖아요.
네, 신고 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어.
그러니까
알로이마. 아, 진짜 맛있어.
그러면 저희는 이제 여기쯤에서 마무리를 할까요?
그럴까요?
네. 코마드 구독하셨습니까?
아, 빨리.
네, 코마디카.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인사로 마무리 지을까요?
네.
하나, 둘, 셋. 코마디카.
고마디캅.